안녕하세요. 쓰리디 굽는 카페인입니다. 오늘은 저번 선인장 모델링 영상을 이어서 텍스처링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.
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참고 영상을 통해 폴리헤븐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총 네 개의 material asset을 asset browser에 저장해주세요.
잠깐! 본 강의는 도서의 이해도를 조금 더 높이기 위한 영상으로 도서의 모든 부분을 다루지 않습니다. 또한 도서를 구매하지 않은 분들도 공부하실 수 있도록 도서에서 배우는 순서와 달리하였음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번 주에 만든 선인장 모델에 바로 텍스처를 입혀볼게요. 가장 먼저 흙에 텍스처를 입혀주기 위해 Soil object를 선택한 뒤 슬래시 키를 눌러 다른 object들은 숨겨줍니다. 그리고 Z키를 눌러서 viewport shading을 material 미리 보기로 바꿔줄게요. 이제 viewport와 timeline의 경계선을 위로 드래그하여 timeline 공간을 넓힌 후 에디터 유형을 asset browser로 변경합니다. Asset library는 블렌더 asset으로 지정하고 red로 시작하는 흙 material asset을 드래그해서 만든 흙 모델링에 놓아줍니다. 이렇게 텍스처는 입혀졌지만 매핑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갈색밖에 안 보이네요. 이를 해결하기 위해 가장 먼저 작업 공간을 유브이 editing으로 변경합니다. 그리고 우측 viewport에서 A키를 눌러 흙 모델의 모든 vertex를 선택한 후 좌측 유브이 에디터에서도 똑같이 A키를 눌러 모든 유브이 vertex를 선택할게요. 계속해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여 유브이 vertex를 펼쳐줍니다. 이제 작업 공간을 다시 레이아웃으로 변경하면 이렇게 텍스처가 제대로 입혀졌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어서 선인장에도 텍스처를 입혀줄게요. 작업 공간을 shading으로 변경한 후 Cactus object를 선택합니다. 그리고 shader editor에서 새로운 버튼을 눌러 material을 생성할게요. 이렇게 material을 생성했다면 shader editor에서 Shift A 키를 눌러서 조합 shader를 Principled 비에스디에프와 material 출력 노드 사이에 생성할게요. 이후 생성할 노드의 깔끔한 배치를 위해 연결된 Principled 비에스디에프 노드는 조합 shader 노드의 두 번째 shader와 연결해줍니다. 이제 color ramp 노드를 생성하여 조합 shader 노드의 첫 번째 shader와 연결하고 노이즈 텍스처 노드를 생성하여 color ramp 노드의 factor와 연결합니다.
이렇게 연결했다면 Principled 비에스디에프 노드에서 Base Color를 선택한 후 색상과 채도, 명도값을 각각 영 점 이오, 일, 영 점 삼으로 지정합니다. 이번엔 Color Ramp 노드에서 하단의 컬러를 선택한 후 색상, 채도, 명도값을 각각 영 점 삼오, 일, 영 점 이로 지정합니다. 계속해서 우측에 흰색 컬러 정지를 클릭한 후 하단의 컬러를 눌러 색상 값을 영 점 이오로 지정하고 나머지 채도 명도는 일로 설정합니다. 그리고 노이즈 텍스처에서 축척과 디테일 값을 각각 삼과 칠로 변경한 뒤 Color Ramp 노드에서 컬러 정지의 위치를 변경하여 선인장의 반점을 조절합니다. 이렇게 선인장을 텍스처링 했다면 이어서 선인장의 가시도 간단하게 색을 입혀줄게요. Outliner에서 원뿔 object를 선택한 후 Shader Editor에서 새로운 material을 생성합니다. 그리고 자동으로 생성된 Principled 비에스디에프 노드에서 Base Color를 선택한 후 색상, 채도, 명도값을 각각 영 점 영육, 영 점 구, 영 점 일로 변경합니다. 이제 계속해서 화분도 텍스처링 해줄게요. Flower Pot object를 선택한 후 새로운 material을 생성합니다. 그리고 보로노이 텍스처 노드를 생성한 뒤 Principled 비에스디에프 노드의 Base Color와 연결합니다. 이어서 Color Ramp 노드를 보로노이 텍스처 노드와 Principled 비에스디에프 노드 사이에 생성합니다. 이렇게 연결하였다면 Principled 비에스디에프 노드에서 반사와 거칠기, Clear Coat 값을 각각 일, 영 점 일, 영 점 이로 변경합니다. 마지막으로 Plant Stand object를 선택한 뒤 새로운 material을 생성하고 Base Color를 클릭하여 명도 값을 영 점 영칠로 변경한 후 Flower Pot와 같이 Principled 비에스디에프 노드의 반사와 거칠기, Clear Coat 값을 각각 일, 영 점 일, 영 점 이로 변경하면 texturing은 끝! 이제 작업 공간을 다시 레이아웃으로 변경하고 다시 슬래시 키를 눌러 숨겨놓은 object를 활성화한 뒤 Outliner에서 컬렉션의 이름을 Cactus로 변경합니다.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 해당 컬렉션에 Mark as Asset을 적용한 후 컨트롤 S키를 눌러 블렌더 파일을 저장하면 선인장 만들기는 모두 끝!
이번 삼월 십오일 혼자서 배우는 만만한 블렌더 쓰리디라는 저의 첫 전공 도서를 출간하게 되었습니다. 쓰리디를 배우고 싶은데 무엇을 먼저 배워야 될지 모르시거나 쓰리디로 작품을 만들어 보고 싶은데 어떤 걸 먼저 만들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본 도서는 교보문고, 알라딘, 예스이십사에서 구매하실 수 있으시며 본 도서와 관련하여 블렌더 프로그램을 이용한 쓰리디 유튜브 강의 채널을 개설하였으니 구독과 좋아요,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앞으로도 더 좋은 책, 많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